근데 맨정신에 고백을 못해. 술 빨고 고백을 하잖아. 그 새끼는 술 기운에 고백한 거예요. 존나 비겁한 새끼지. 진심이 없는 거야. 설령 좋아하는 마음이 진심이라도 그래도 거기에 알코올이 들어가면 그거는 거짓말이에요. 가짜야. 용기가 없어도 그 용기를 극복해야 돼. 그 떨리는 이, 이런 느낌을 극복해서 내가 너 좋아한다 이야기를 해야 돼. 그거를 극복해서 오는 과정이 기특한 거지. 아, 씨발 나는 맨정신에는 못해하고 소주 대포골 이거 주둥아리에다 틀어놓고 해롱해롱 되는데 문짝 두드려서 야 나와봐. 아, 내가 좋아하면 안 되냐? 아, 아, 나 뭐 씨발 뭐 좋아하면 안 되냐? 이런 새끼들은 너 같은 새끼한테 어떤 여자가 미래를 맡기겠어요? 어? 나 같아도 안 맡기지. 새끼 낳고 씨발 살면 맨날 술 처먹고 지랄할 건데. 안 그렇습니까?